안녕하세요. 12월 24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이 아침에 우리가 함께 나누실 말씀은 베드로후서 2장 10절에서 22절까지 말씀인데요. 베드로후서 2장 10절에서 22절 말씀. 특별히 육체를 따라 더러운 정욕 가운데 행하며 주관하는 일을 멸시하는 자들에게는 형벌할 줄 아시느니라. 이들은 당돌하고 자긍하며 떨지 않고 영광 있는 자들을 비방하거니와 더 큰 힘과 능력을 가진 천사들도 주 앞에서 그들을 거슬러 비방하는 고발을 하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이 사람들은 본래 잡혀 죽기 위하여 난 이성 없는 짐승 같아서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고 그들의 멸망 가운데서 멸망을 당하며 불의의 값으로 불의를 당하며 낮에 즐기고 노는 것을 기쁘게 여기는 자들이니 점과 흠이라. 너희와 함께 연회할 때에 그들의 속임수로 즐기고 놀며 음심이 가득한 눈을 가지고 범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굳세지 못한 영혼들을 유혹하며 탐혹에 연단된 마음을 가진 자들이니 저주의 자식이라. 그들이 바른 길을 떠나 미혹되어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따르는도다. 그는 불의의 삯을 사랑하다가 자기의 불법으로 말미암아 책망을 받되 말하지 못하는 나귀가 사람의 소리로 말하여 이 선지자의 미친 행동을 저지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물 없는 샘이요 광풍에 밀려가는 안개니 그들을 위하여 캄캄한 어둠이 예비되어 있나니 그들이 허탄한 자랑의 말을 토하며 그릇되게 행하는 사람들에게서 겨우 피한 자들을 음란으로서 육체의 정욕 중에서 유혹하는도다. 그들에게 자유를 준다 하여도 자신들은 멸망의 종들이니 누구든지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됨이라. 만일 그들이 우리 주 되신 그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세상의 더러움을 피한 후에 다시 그 중에 얽매이고 지면 그중 나중 형편이 처음보다 더 심하리니 의의 도를 안 후에 받은 거룩한 명령을 저버리는 것보다 알지 못하는 것이 도리어 그들에게 나으리라. 참된 속담에 이르기를 개가 그 토하였던 것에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누웠다 하는 말이 그들에게 응하였도다. 아멘. 네, 베드로후서 2장은 그 전체의 내용이 이 거짓 교사들과 거짓 선지자들을 경계하라는 말씀을 다루고 있습니다. 특별히 2절 후반부에 속하는 오늘 말씀은 그 거짓 선생들의 가르침과 그들의 유혹을 따라가는 자들을 향해 지금 경고의 말씀을 주고 계신데요. 베드로 사도는 본문에서 이 거짓 선생을 대표하는 사람으로 구약에 나오는 이 발람이라는 사람을 예로 들고 있습니다. 15절과 16절을 보시면 그들이 바른 길을 떠나 미혹되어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따르는도다. 그는 불의의 삯을 사랑하다가 자기의 불법으로 말미암아 책망을 받되 말하지 못하는 나귀가 사람의 소리로 말하여 이 선지자의 미친 행동을 저지하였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 발람에 대한 이야기를 잘 아실 거예요. 민수기 24장에서 22장에서 24장에 보면 이 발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모리 족속을 비롯한 이 많은 이방 족속들과 전쟁을 치르면서 이제 가나안 땅을 향해 행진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단 동쪽에 이르렀고 이제 요단강만 건너면 이 가나안 땅에 입성하게 되는 거였어요. 그런데 요단 동편에는 이 모압 족속이 있었습니다. 장정만 60만 명의 여자와 아이들을 합하면 200만 명에 가까운 이 큰 민족 이스라엘이 지금 모압의 땅, 자신들의 땅에 들어오게 된 거예요. 그러니 이 모압 사람들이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거기에다 지금까지 승승장구하며 길에서 만난 다른 여러 민족들을 이스라엘이 격파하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민수기 22장 3절에 보니까요, 모압이 심히 두려워하였으니 이스라엘 백성이 많음으로 말미암아 모압이 이스라엘 자손 때문에 번민하더라. 모압이 심히 두려워했고 이스라엘 자손 때문에 번민했습니다. 이스라엘을 막을 자신도 없었고 싸워서 이긴다는 승산도 없었습니다. 그때 모압의 왕이었던 이 발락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이 사람이 무엇을 했냐 하면 이 발람이라는 선지자에게 돈을 주어서 이스라엘을 저주하게 시킵니다. 하나님께서는 발람에게 그들을 따라가지도 말고 이스라엘을 저주하지도 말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모압에서 계속 사람이 와요. 올 때마다 돈을 더 가지고 옵니다. 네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다 해주겠다라고 말하죠. 결국 발람은 그 돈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면서까지 이스라엘을 저주하러 갑니다. 그런데 그 가던 길을 또 하나님이 또 막으세요. 발람이 타고 가던 나귀도 하나님이 막으시는 걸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천사가 길을 막고 있는 것을 이 나귀가 보았고요. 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런 나귀를 발람이 막 때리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자 나귀가 말을 하죠. 내가 당신에게 평생 충성했는데 왜 때리냐고, 왜 나를 죽이려 하냐고. 그때 또 하나님께서는 발람의 눈을 밝히셔서 천사가 칼을 들고 길을 막고 있는 것을 발람이 직접 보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람이 이 욕심에 빠지면은요, 이 욕심이란 것이 얼마나 고약한지요. 이 물욕에 빠지면 신앙도 가치관도 모두 다 버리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먼저 말씀으로 발람을 저지하셨어요. 가지 말라고, 이스라엘을 저주하지 말라고, 그것은 나의 뜻이 아니라고 분명히 그 뜻을 말씀으로 전달하셨습니다. 그런데 돈의 눈이 머니까요, 발람의 귀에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질 않았습니다. 그래도 가겠다고 하는 그를 이제는 나귀를 멈추게 하심으로 막으셨습니다. 그래도 발람은 가겠다고 나귀를 때리고 안 가겠다는 나귀를 죽이려고까지 했습니다. 그 다음엔 그의 눈을 여셔서 길을 막고 서 있던 그 천사까지 보게 하셨습니다.
그 정도로 하나님이 막으셨으면 알아서 돌아갔어야 했는데요. 그런데 어떡합니까? 결국 그는, 발람은 모압 땅으로 갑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산 위에 섭니다. 그러나 그가 저주의 말을 하려고 해도 막상 그의 입에서는 축복의 말만이 나왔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것을 허락지 않은 겁니다. 결국 돈을 받고 이스라엘을 저주하러 갔다가 이스라엘에게 축복만 해주고 돌아옵니다. 자, 베드로 사도는요, 이 발람을 예로 들면서 당시 소아시아 지역에 있던 그 교회들에게 그 교회들 안에서 활동하던 이 거짓 교사들을 경계하라고, 발람과 같은 이 거짓 교사들을 경계하라고, 또한 그들을 따르는 것이, 그들을 쫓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가라는 것을 지금 말씀을 통해 경고하고 있는 겁니다. 17절에 보시면 이 사람들은 물 없는 샘이요 광풍에 밀려가는 안개니 그들을 위하여 캄캄한 어둠이 예비되어 있나니. 자, 이 말은요, 그들이 겉과 속이 다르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겉은 샘인데 그 안에는 물이 없습니다. 비어 있습니다. 겉은 안개 같은데 뭔가 있는 것 같은데 바람이 한번 부니까 모두 사라집니다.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이 겉만 보고 미혹되지 말라는 겁니다. 뭔가 되는 것 같지만, 뭔가 있는 것 같지만 그들에게는 캄캄한 어둠이 예비되어 있다라고, 결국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일 뿐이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12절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그러나 이 사람들은 본래 잡혀 죽기 위하여 난 이성 없는 짐승 같아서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고 그들의 멸망 가운데서 멸망을 당하며. 이 사람들은 지금 이성이 없습니다. 깨닫질 못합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발람에게 말씀으로 나귀를 통해서 심지어 영안을 여시면서까지 그의 길을 막으셨으나 돈에 대한 그 욕심 때문에 그 마음이 그 욕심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의 뜻을 거스렸던 것처럼 이 거짓 교사들은요, 이단 사설을 가르치는 이자들은 자신들이 잘못하고 있다는 것을 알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복음을 알지도 못하면서 교회를 알지도 못하면서 교회를 비방합니다. 복음을 비방합니다. 사도 바울도 사도 베드로도 이들에게로부터 비방을 받았어요. 마치 발람이 이스라엘을 돈 때문에 저주하려고 했던 것처럼 자신의 욕심 때문에, 그 자신의 이기심 때문에, 자신의 욕망 때문에 그리스도의 교회를 비방하고 넘어뜨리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의 결국이 어떠합니까? 그들은 멸망 가운데서 멸망을 당할 존재라는 겁니다. 심판의 대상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이 거짓 교사들, 이 이단들로부터 어떻게 우리는 우리의 영혼을 지킬 수 있을까요? 세 가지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헛된 자랑을 조심해야 합니다. 헛된 자랑. 18절에 보시면 그들이 허탄한 자랑의 말을 토하며 라고 했어요.
이단들은요, 이 허탄한 자랑이 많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기존 교회들을 비방하고 기존 목사님들을 비판하고 자신들만이 진짜라고, 자신들이 따르는 그 교주가 그리스도라고 그 자랑이 끊이질 않아요. 이런 자들은 100% 거짓 교사들입니다. 이단입니다. 조심해야 합니다. 이 자랑과 비난은요, 거의 같이 갑니다. 남을 비난해야지만 자기가 더 나아 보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이 비난과 자랑을 동시에 거의 같이 해요. 그래서 쉬지 않고 비난하는 사람, 쉬지 않고 자랑하는 사람, 이런 사람을 조심해야 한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 육체의 정욕을 조심해야 합니다. 이 18절 뒷부분에 보시면 음란으로서 육체의 정욕 중에서 유혹하는도다 라고 했어요. 요한일서 2장 16절에 보면은요, 우리 인간의 정욕을 세 가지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그리고 이생의 자랑. 거짓 교사들은 이 정욕을 자극하며 이 사람을 유혹한다는 겁니다. 돈을 벌게 해준다고 유혹을 합니다. 큰 성공을 해주겠다고 유혹을 합니다. 한국에 보니까요, 어떤 이단들은 사람들에게 이 자신들이 운영하는 그 기업의 주식이나 사업에 투자하라고까지 해서 마치 그 사업이 하나님의 사업인 듯 양 사람들을 속여서 이 돈을 뜯어내기도 하더라고요. 그 외에도 이 쾌락을 이용해서 사람들을 유혹하기도 합니다. 이렇듯 우리 육체의 정욕, 안목의 정욕, 우리 어떤 이생의 자랑들을 자극하는 그런 유혹들을 조심해야 한다는 겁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 구속된 것이 참된 자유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19절을 보시면 그들에게 자유를 준다 하여도 자신들은 멸망의 종들이니 누구든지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됨이라 라고 말해요. 이 마귀가 아담을 유혹할 때 썼던 방법이 바로 하나님이 선악과를 먹지 못하게 한 것은 너희를 구속시킨 거다, 너희의 자유를 뺏은 거다라고 속였던 것이죠. 우리가 크게 오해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요, 이 자유란 것을 아무의 통제도 받지 않고 내 멋대로 하는 것을 자유라라고 생각하는데요. 그것은 잘못된 겁니다. 그렇진 않습니다. 이 땅의 모든 사람은 누군가에 의해서 아니면 무언가에 의해서 통제를 받으며 살아가도록 창조되었습니다. 이 세상의 가치를 따르냐, 하나님의 가치를 따르냐, 하나님의 통제 아래 있느냐, 아니면 마귀의 통제 아래 있느냐, 어느 한쪽의 통제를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성경이 말하는 진정한 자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바로 하나님의 통치 아래, 하나님의 말씀의 통제 아래 사는 것이 진정한 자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거짓 교사들은 이것을 자꾸 비난합니다. 하나님의 통제에서 벗어나라고 해요. 그러면 진짜 자유할 수 있다고, 심지어 자신들이 그런 자유를 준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19절에서 뭐라고 합니까?
그들은 자유를 줄 수 없습니다. 왜입니까? 그들 스스로가 멸망의 종이기 때문이고 그들 스스로가 어둠의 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도 종인데 누구에게 자유를 준단 말입니까? 말도 안 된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단 사설에 빠지지 않도록 이 세 가지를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지나친 비난, 지나친 자기 자랑이 많은 사람을 조심하세요. 또 여러분의 정욕과 욕심을 자극하며 그것을 유혹하는 사람들을 조심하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교회가 여러분의 자유를 빼앗는다고 그것이 참된 자유가 아니라고 말하는 그런 사람들을 조심하세요. 그렇게 여러분의 영혼을 거짓 교사들로부터 지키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우리가 이 베드로 사도가 교회들을 향하여 주는 경고의 말씀을 듣습니다. 당시 초대교회에 있던 이단들, 21세기를 살고 있는 우리 가운데서도 아버지 많은 거짓 교사들이 거짓 복음, 거짓 말씀, 거짓 교훈으로 우리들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늘 항상 깨어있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지나친 비난과 자랑하는 사람들을 경계하게 하시며 또한 우리의 아버지 그런 정욕을 자극하며 유혹하는 자들을 또한 조심하게 하시고 또한 무엇보다도 하나님 안에서의 참된 자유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구속이라고 그것이 우리의 자유를 뺏는다고 속이고 아버지 미혹하는 자들에게서 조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요 늘 항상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말씀의 통제 아래에 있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주님께서 허락하신 그 참된 자유와 그 복음의 자유 가운데 온전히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